자, 오늘은 피규어를 개봉해 볼 건데요. 이 녀석입니다. 아니, 이렇게 세이그만 놈이, 이렇게 조그만 이렇게 큰 박스에 이렇게 생겼고요. 까볼게요. 아이씨.
엄마가
어딘지 알 것 같아?
자,
응? 응?
오,
응. 어딘데?
겨우 깠고요.
그죠?
자, 이렇게 생긴 애입니다.
응.
겁나 이쁘죠?
어디 응. 어디?
자, 이번에 까볼게요.
2층 그냥 보일까?
간다.
잠깐만요.
응, 걱정.
당연하죠.
응?
아이씨.
들어갈 건데.
잠만요. 야무지게 까볼게요. 어우, 예. 어우, 뭐가 있네요? 자, 이렇게 까고요. 뭐가 또 있네? 여기 있다. 자, 이거 빼고. 자, 이건 무엇일까요? 이건 뭘까요? 대충 이거 받침대 같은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까볼게요.
어,
드디어 실물을 보는구만요.
이따 집으로 와. 이따 집으로 와. 음,
이거를 한 2일 정도 2일 걸려서 샀어요. 2일 정도 걸려서 샀는데 이거 왜 안 뜯겨지냐?
음,
오케이, 됐다.
아직 몰라.
와우.
음. 나 기 까고 있어.
잠깐만요.
어, 기,
자, 미니 가위로,
어, 놀고 있어. 음,
어메, 이 정도면 됐죠?
음,
어메. 이거는 메로엣타 발판.
어,
메로엣타를 한번 꺼내볼게요.
음, 음, 음.
자, 우와. 우와! 이 메로엣타고요. 받침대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받침대를 이렇게 껴서 사용한 건가 봐요. 받침대에 껴서 이 톱니바퀴 같은 거에 이렇게 올려서 장식하는 건가 봐요. 메로엣타 음악가죠? 이게 메로엣타를 일 걸려서 샀는데요. 지금 너무나 이쁩니다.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예.